다음 단계에 따라 최종 승자를 정한다. 동시에 가위바위보를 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일 단계에서 이긴 학생이 한 명이면 최종 승자. 끝. 두 명이면 단계 삼으로 가고 이긴 학생이 없으면 일 단계로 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이기지, 이긴 학생이 없다라는 건 뭘까요, 그냥? 비긴 상황이죠. 비긴 상황이면 단계 일로 가는 거고 두 명이 이길 수도 있잖아. 두 명이 이기면 단계 삼으로 간다. 삼은 이긴 두 명 중에서 이긴 학생이 나올 때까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학생이 최종 승자가 된다라고 했어요. 자, 일단 조건이 복잡한데 아래 보시면 가위바위보를 두 번 했다라고 했어요. 이게 첫 번째 중요한 점. 가위바위보를 두 번 했다는 얘기는 한 번에 승자가 결정되지는 않았다는 얘기지. 무조건 두 번까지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A 학생이 최종 승자로 결정됐다. 일단 A 학생이 최종 승자입니다. 그럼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건 A 학생이 최종 승자인 경우만 생각을 할 거야. 그때 두 명 이상이었을 확률. 마지막 보니까 조건부 확률이지. 그러니까 두 번은 시행을 했어야 되는데 A가 최종 승자야. 그럼 케이스가 두 개 아니야? 첫 번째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다 비겼어. 근데 두 번째 A가 덜컹 이기는 경우가 있겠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첫 번째 A 포함해서 두 명이 이겼는데 두 번에, 두 번째 거기서 A가 이기는 경우가 있겠죠. 그 두 가지가 두 번 시행해서 A가 최종 승자인 경우입니다. 한글로 살짝 풀어 써보면 첫 번째에서 A가 모두 비기고 비긴 후에 A가 두 번째에서 승자가 되는 경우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A 포함 두 명이 이기고 그 다음에 A가 승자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이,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럼 첫 번째 이 가위바위보 문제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모두 비기는 경우가 언제냐면 비기는 건도 근데 케이스가 두 개인 거 여러분들 가위바위보 해보셨죠? 다 똑같은 걸 내도 비기지만 가위바위보 다 서로 다른 것을 내도 비기지. 예, 맞습니까? 비기는 케이스 자체가 두 개예요. 그럼 모두 비긴다 라고 하면 지금 세 학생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삼의 세제곱이죠. 가위바위보 중에 하나, 가위바위보 중에 하나, 가위바위보 중에 하나. 여기는 삼의 세제곱은 확실해. 근데 비기는 케이스 자체가 두 가지예요. 가위, 바위, 보. 다 서로 다른 걸 내서 비기는 경우가 있게 있고, 셋 다 같은 걸 내서 비기는 경우가 있지. 맞습니까? 그럼 셋 다 서로 다른 걸 내서 비기는 케이스가 몇 개냐? 가위바위보 줄 세우면 되죠. 에이비씨에 삼 팩토리얼입니다. 근데 모두 같은 걸 내서 비기는 경우는 다 가위 내거나 다 바위 내거나 가, 다 보자기 내거나 하니까 세 가지겠지. 이 식 이해됩니까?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A가 승자여야 돼요. 그럼 또 에이비씨가 재경기를 할 텐데 낼 수 있는 건 여전히 삼의 세제곱이죠. 가위바위보 중에 하나. 근데 A가 이겨야 돼. A가 이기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생각해야 되는 게 A가 이기는 경우 세 가지 아닙니까? 가위로 이기는 경우, 바위로 이기는 경우, 보로 이기는 경우. 그럼 만약에 A가 가위로 이긴다라고 하면 나머지는 당연히 둘 다 뭘 내야 돼? 자동으로? 보자기를 내야만 하죠. 결국 A가 이기는, 이길 때 낸 가위냐 바위냐 보냐만 생각하시면 그대로 끝이죠. 음. 자, 그럼 얘는 삼의 여섯 제곱분의 식은 좀 복잡합니다. 이십칠이죠. 삼 팩이 육이고 육 더하기 삼 하면 구, 삼, 구, 이십칠. 그럼 삼의 세제곱 약분하면 이십칠분의 일이지. 이, 이해됩니까? 이런 거 잘 푸셔야 돼. 이거 시험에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학교 시험 이건 똑같이 나와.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는 A 포함해서 두 명이 이긴 후에. 자, A 포함해서 두 명이 이기는 경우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삼의 세제곱이 똑같아요. 근데 최종 승자가 A가 되려면 A는 무조건 이겨야만 하는 거 아니야? A는 무조건 이겨야만 하고 같이 이길 애를 한 명 골라야 되지. B, C 중에. A랑 같이 이길 애를 골라야 돼. 그게 이 씨 일이죠. 두 명 중에 하나 고른 후에 이 고르고 끝이 아니라 이 두 명이 가위로 이길 수도 있고 바위로 이길 수도 있고 보로 이길 수도 있지. 맞아? 그게 다시 세 가지죠. A랑 같이 이길 놈을 고르는 게 이 씨 일이고 고른 후에 가위로 이길 수도 있고 바위로 이길 수도 있고 보로 이길 수도 있으니까 다시 곱하기 삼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는 A가 승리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이제 A는 어, 어떻게 보면 결승에 진출한 거 아니야? 두 명이서 가위바위보 하는 거죠. 이긴 사람만 단계 삼으로 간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삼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A가 이겨야 되니까 A가 여기서부터는 쉽죠. 가위로 이길 수도 있고 바위로 이길 수도 있고 보로 이길 수도 있고. 맞아? 그럼 바로 삼 두 개는 약분해버리면 삼의 세제곱만 남을 테고 이십칠분의 이가 나오겠네요. 자, 그럼 이게 둘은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하시면 그대로 이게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확률이죠.
자, 구분의 일 나오겠지. 구분의 일. 구분의 일? 맞니? 아, 구분의 일이 아니라 <clears throat> 구분의 일이, 구분의 일은 지금 뭐 한 거야? A가 최종 승자였을 확률이고, 어, 죄송. 구분의 일분의 마지막에 또 조건부 확률이니까 그랬을 때 가위바위보를 한 학생이 두 명이었을 확률이니까 이거죠, 이거. 자, 삼분의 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보기에 사 번에 있습니다. 자, 가위바위보.